느낌은 가야 돼요, 이거 지금. 와, 트루드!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무비형이에요. 네, 어마무시한 덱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그랜드 티어에서인데요. 이야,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네, 트루드와 프레이가 만났습니다. 공덱과 마덱의 콜라보, 연세 마공덱, 이렇게 이름 한번 지어볼게요. 뒷줄만 보겠습니다. 자, 프레이야, 말이 필요없는 현존 최강의 딜러입니다. 위 건으로 해서 생존까지 도와주고요. 네, 약공을 해서 스킬 좀 많이 쓰게끔 양약의 딜러예요. 그렇지. 그리고 트루드. 이야, 속속에 선타치고 반격하고, 예, 억중. 근데 메인 반격은 아탈한테 갑니다. 네. 그래서 아탈까지만 볼게요. 아탈 이렇게 반반 반반 해가지고 고랄 끼고 아시죠? 네, 세나값에서 나왔듯이. 요거에다가 이제 신화 스킬 방패. 방패 없으면 나락이 좀 더 좋을 것 같고. Go go! 출발합니다. 역시나 아탈덱 나왔고, 아탈한테 바로 반격 맞습니다. 일단 우리가 먼저 2턴 맞았고, 효공으로 해서 한번 때려주고, 이게 트루드의 각성 스킬의 그 턴감, 그 타이밍이 좀 중요하더라고요. 그것만 잘 맞아 떨어지면 상대 프레이를 좀 빨리 잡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던데. 일단은 스킬 한번 썼고, 그래서 또 반격 한번 해주면은 좋죠. 이렇게 하면은 요거 쓰면 이제 확정 반격, 확정 턴감, 이제 6턴감이 들어가는 거죠. 2턴, 4턴 합쳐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바로 패시브로 말릴 수가 있고. 근데 우리도 턴감이 되네. 자, 역시나 마찬가지. 야, 우리도 벗겨졌습니다. 이렇게 패시브 빼고요. 아우, 이제 4턴감 싸움이에요. 이제 4턴감 누가 빨리 쓰냐 싸움이지. 트루드가 지금 스킬 썼으면은 더 좋았는데 일단은 프레이. 어우야, 패시브 빠집니다. 과연 누가 먼저 턴감을 쓸지. 자, 2턴감을 했는데요. 반격, 방패. 오랜만에 나왔네요. 뿌잉 뿌잉 뿌잉. 어우씨. 자, 좀 신속을 많이 끼기 때문에 또 연세도, 트루드 연세도 또 잘 나갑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반격 맞아주네. 어우씨. 효공. 효공으로 아탈은 잘 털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근데 방패하네. 큰일났다. 아우. 턴감 먼저 맞음. 우리 방패 있는 타이밍이었나? 아, 벗겨졌나? 와, 씨. 이야, 저 반격으로 오르카 잡았어요. 이거 턴감 되나, 지금? 안 되지, 지금. 쭈. 안 되네, 스킬 무효. 조졌습니다. 그냥 프레이가 한 번 더 스킬 써줘야 턴감이 되는데. 자, 죽었죠. 예. 하지만 여기서 반격으로 했네. 턴감. 이야, 아탈이 좋습니다. 아탈이 필수예요. 그렇지. 야, 이런 식으로 게임이 되네요. 자, 한 번 더 네요. 가보시죠. 아, 또 아탈 때리네. 어? 아탈 반격 안 합니다.
트루드가 이번에는 스킬 좀 써보는데요. 그렇지. 하지만 연쇄는 없고요. 효공은 계속해서 터뜨려주고 있네. 이러면 오르카랑 아탈란테한테는 효공이 굉장히 좋죠? 트루드 효공이. 이제 턴감. 오, 트루드가 많이 쓴다 이번에는. 그렇지. 얘 두 마리는 잘 잡아요. 오, 얘 두 마리는 확실해. 나머지 애들이 문제야. 나머지 애들이 면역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이제 턴감을 아타리 한번 해주고, 네, 트루드가 또 각성 스킬로 턴감 해주고. 아오, 쿨증 됐네. 그렇지. 아, 근데 아직 2턴 남았습니다. 아타리 한 대도 못 때렸네. 아탈은 죽었고, 상대 아탈은. 아오. 상대 나락이다. 턴감 많다. 지금 나락도 굉장히 좋거든요. 방패 못지않게. 야, 이거 턴감 터트리기가 힘드네. 나락 2턴감. 트루드 죽었네. 트루드 죽지 이러면. 야, 패시브 좀 있으면 빠지겠는데. 그렇지, 이제 벗겼어. 프레이. 와, 때라리다. 패시브 벗겨짐. 오. 자, 지금 이거 마무리 안 되겠지. 상대 위곤 아이가. 오, 위협이네? 오케이. 가시죠. 연쇄. 어떻게 알았어? 대박인데? 저랑. 네? 연쇄 맞습니다. 야! 다 터졌네요? 좋습니다. 방금 안 나왔네. 자, 가능하겠죠? 그렇죠. 하하, 마무리. 자, 마펑 방득전. 방득전 준비했습니다. 예, 크리스 방대. 와, 신속 많다. 근성도 있네. 자, 일단은 프레이야 가보죠. 오, 저 반피 정도밖에 못 빼네. 와, 딜이 약합니다. 확실히 딜이 약해요. 버퍼가 없으니까. 그러면 스킬을 좀 많이 뿜어내야 된다는 얘긴데, 뒷줄에서. 앞줄은 스킬 쓰면 안 된다는 얘긴데. 오, 효공. 아, 까비.
크리스 영혼나기. 와, 뭔데. 자, 아탈 죽습니다. 어우, 씨, 온까지. 아우. 이거 개쎄, 진짜로. 이거 믿을만해. 야, 이거 믿을만해. 이건 진짜 셉니다. 오케이. 에반 한번 잡았고. 그럼 두 번 더 잡아야 돼요. 오르카, 턴감. 자, 지금 뒷줄이 스킬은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래도. 와, 저게 안 죽네, 에반. 씨, 한 번 더 잡아야 돼. 개빡세다. 자, 아일린. 네. 저대가 아일린 또 진짜 세거든요, 데미지가. 그냥 풀딜 다 들어온다 생각하면 돼. 마랑 부활. 결국 앞줄이 스킬 쓰네. 데론즈 변신. 반격 너무 아프겠다. 한 번에 빨리 죽여버리자, 다. 연세 가야 돼. 오! 각 나왔다. 이야, 씨, 결국 에반이 연세각을 줍니다. 오케이. 어우, 자, 주가타까지 통감. 와, 왜 이렇게 세냐, 데론즈. 자, 트루드 죽어요, 스킬 안 쓰면. 트루드 딜뽕 상태라 지금 개세거든요? 방패. 그렇지, 지금 트루드 진짜 세. 뿡! 맞지? 세긴 세, 세긴 세. 약간 억지로라도 잡는 느낌은 가야 돼요, 이거 지금. 와, 트루드! 이야, 이거 트루드가 델론즈를 잘 잡죠? 와, 트루드 하는 역할이 있네. 확실히 괜찮네. 근데 약간은 좀 버퍼가 없다 보니까 뒷줄이 좀 스킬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좀 스킬 의존도가 좀 있습니다. 앞줄 스킬 나가면 안 돼. 세다, 세다, 세다. 4대2. 설마. 예? 어? 2대2. 오우씨. 2대2됨. 오. 오, 반격 안 나가지. 알린 있어서 반격 안 나갑니다. 오우씨. 이야, 조졌어요. 오. 와, 안 죽었어. 와, 뭐야. 오. 자, 반격만. 와, 트루드 개세네, 뭐야. 야, 트루드 아직 살아있습니다. 와, 안 죽었어요. 뭐야. 트루드. 좀비 같은데?
야, 트루드 안 죽어요. 무효 돌아왔습니다. 요공 타격 횟수 많지. 야, 이거는 진짜로 개명경기였습니다. 마커도 저거 레전드. 어때? 프레이가 마무리 안해. 야, 얘 둘 다 하네. 어? 마무리 안돼. 미팅. 예? 자, 스킬고요. 막히는데요? 죽었다. 오씨. 어. 네. 아, 완전 트루드 진짜 뭔가 좋네. 야, 트루드가 더 셉니다, 후반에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와, 공덱과 마덱이 합쳤다. 연습 마공덱 한번 해봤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